네, 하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주 재밌는 녀석들, 줄여서 아재들, 여러분께 네 번째로 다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네, 반가웠습니다는 뭡니까? <laughs> 아, 그래서 오늘 주제 뭡니까? Wow, wow, wow.
Wow! Wow, unbelievable! 어? 이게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그거 아니야?
예, 이거 아니야. 야, 이거 할 때 맨날 여자들 표정 막 이렇게 하잖아.
일단 문제를 제가 세 문제 준비했거든요. 첫 번째 문제 나갈게요. 다음 입술 중에 남심저격이라는 색깔을 맞춰주시면 돼요.
뭐야?
남심저격이라는 색상.
다 빨간색인데.
14번.
땡!
정답 12번.
정답.
Yes, yes, yes.
자, 여기서
또야 이거야?
100.
푸시아 컬러라는 색깔을 골라.
푸시야.
푸시한 컬러?
푸시아 핑크 컬러. 저 치지 마라. 검색하지 마라.
끼비.
저요. 2번.
땡.
아.
핑크 컬러예요.
저요 11번.
아, 땡.
A few moments later.
13! 아! 이 잡밥들!
뭔데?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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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내가 바로 1등이다!
잠깐만 성주군 우리 같은 색감 고자들한테는 무리예요. 야! 핑크색은 이런 걸 핑크색이라 하는 거야.
아, 병신아, 그걸 누가 입에 쳐발라?
핑크가 여러 계열이 있어요. 막 코랄 핑크 막 이런 거 있고, 막 이게 오렌지 핑크 있고.
맞아. 정답.
예!
나도 그거 생각하고 있었는데.
조졌다. 갤랑 다시.
나도 그거 생각.
자, 이 다음 거는 화장을 해야 되는데 이 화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3분이라는 시간을 드릴 테니까 3분 안에 이거랑 가장 똑같이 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자, 시작!
뭐요? 아, 일단은 눈썹을 올려야지. 눈 한쪽만 해도 되죠?
네!
맞나?
아, 뭔데 그거. 아, 내가 갖고 있어.
입술도 어울리는 거 찾아 바르시면 됩니다.
입술은 왜 눈깔밖에 눈밖에 안 보이는데.
아, 그러면은 뭐 그렇게 하세요. 어차피 제가 판단하는 거니까요.
아니, 이것도 해야 돼? 왕수 새끼. 미쳤다.
조금만
예.
한 명씩 얼굴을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장하고 나서.
오, 비싸다, 비싸다.
지 남친이라고, 지 남친이라고.
비싸다. 자.
뭐가 비슷해? 나 어디다 화장했지? <laughs> 여기.
포인트를 많이 줬어요.
안 돼, 나 투표할 수밖에 없겠다.
이건 너가 정해줘야 돼.
아, 너무 비슷해. 너무 비슷해서.
야, 그러면
지금 1등이 누구죠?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안 쳤어, 안 쳤어, 안 쳤어, 안 쳤어.
<laughs>
그렇다면 저희끼리 투표를 할 수밖에 없겠다.
투표할 수밖에 없죠.
그럽시다.
자,
자, 믿음을 갖고 합시다.
성주가 제일 못했다 하시는 분 손 드세요. 동규가 <laughs> 제일 못했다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드세요.
이런 쌍놈의 새끼들 만나!
예! 아, 너무 마른 게 없어.
아, 진짜. 근데 저 이거 2점 2득 없습니까?
투표가 달랐어.
제가 1등이었는데?
아, 그렇죠.
제가 1등이었는데?
동규가 1등이었으니까 그러면은 사다리 타기를 하자.
그쵸?
그래.
동규랑 꼴찌한 사람이 사다리 타기를 하자.
아, 네.
좋아.
응, 오케이.
여기서 동규야 나랑
동규한테 기회를 한 번 더 주는 거야.
둘 중에 누가 못했느냐가 동규랑 한번 붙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어.
여기서 누가 둘 중에 누가 못했나?
사다리 타기 할 준비해.
<laughs> 자, 성진이가 <laughs> 제일 잘했다. 손 드세요.
야, 손이 두 개가 올라갔네.
<laughs> 자, 김성진 군 승리! 사다리 타기. 자, 폰 켜세요.
네,
근데 이럴 줄 알았어.
저는 진짜 뭐든지 잘하는 것 같아요.
제 걸로 합시다.
어떡하죠?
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뭐 하실래요?
자, 할게요. 자, 1번이 벌칙이고 2번이 면제예요. 자, 시작. 아, 씨!
뭐야, 사다리?
예! <laughs> 그러면은, 이번 벌칙은 무엇인가요?
아, 이번 벌칙은 성진 군 앞에 네, 그겁니다.
없어요.
바로 그것은 바로 읽어주세요.
이게 뭐냐면 하루 타투 리팅.
<laughs> 하루 타투!
네.
그러면은, 우리 성주 씨의 하루 동안 틴트를 하는 걸로 이제 벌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조용히 하세요.
야, 나 서울 가는데 이러고 가야 돼?
멘트 치잖아요. 자, 지금까지 아주 재밌는 녀석들 줄여서 아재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안녕.
트러블 메이커 하루입니다.
안녕.
내일은 없어.
벌칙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색깔을 부여해주는데.
야, 너 타투 하고 싶었잖아, 성주야. 그 입술 타투.
네. 야, 근데 입술 진짜 예쁘다.
와우깡.
이거 봐.
오, 오, 쩔어. 우와.
야, 오늘 진짜 이쁘네, 성주.
<laughs>
야, 오늘, 야, 성주야, 오늘 클럽이냐?
자.
<laughs>
어.